맘마 맛있게 먹었지? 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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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숑. 어?
왜?
오빠 그거 여기 있다.
왜?
엄청 귀엽어. 괜찮아 괜찮아. 속이 안 좋았구나. 응가하느라 힘줘서 속이 안 좋았나? 전에 없던 응가를 싸고 지금 평소보다 많이 개와가지고 남편이 세수시키고 엉덩이 닦아주고 있는 중이에요. 잠옷을 요즘에 하도 많이 갈아입어서 파자마를 주문했어요. 오, 예쁘다. 에? 아이 참. 푸드몰에서 팩을 주문했는데 저는 이거 2개 주문했거든요. 배송비 맞추려고 토너 하나 주문했는데 이것도 주문했어요. 몇 인분이야 근데?
모르겠네.
뭔가 주말 아침 같아. 오빠가 이렇게 차려주니까.
음? 음?
아빠 잘 다녀오세요. 아빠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주 잘 먹는구만. 에이, 예뻐. 잘 잤어? 응? 엄청 많이 잤지? 응. 아. 아. 응? 무슨 맛이지? 무슨 맛이지? <laughs> 오, 캔디가 이유식 용기에 담겨져 있어. 이거 나중에 오빠 여기다가 과자 같은 거 담아달라 이렇게 해야겠다. 새가지고 여기 다 젖었네.
루돌프가 안 나.
왜?
듣기 싫어.
어? 이렇게. <laughs> 근데 이것 또한 우리가 차린 게 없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오, 따뜻해. 아, 이뻐. 엄청 잘한다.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디? 조금 더 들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졸립다.
약간 각성됐다.
자면 여보도 좀 같이 누워있으면 좀 잠 올 거야, 근데.
제가 자야 자지.
토마토 마요네즈?
토마토 빼고 마요네즈 추가.
아, 왜 이렇게 안 자지? 낮에 엄청 잘 자더니?
일단 오늘 낮에 자면 좀 깨워야겠어. 수유하고 나서 바로 안 재우고 딸랑유 하든 뭘 하든. 어제 내리 잠만 자서 새벽에 안 자네. 우리 50일의 기적 올까? 4일 남았거든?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자고 있어요. 내려놓으면 바로 울고 완전 잠이 들면 내려놔도 모르는데 오늘은 조금 계속 얕게 자는 것 같아요. 새벽에도 계속 못 자더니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오늘은 안아서라도 좀 재우려고 합니다. 이 쿠션에서 엄청 잘 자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눕혀봤는데 안 깨고 바로 자서 저도 좀 자려고 이대로 들어서 침대로 왔습니다. 안녕. 옆에서 저도 자려고 했는데 모로 반사 때문에 깨가지고 발베개 하고 누웠습니다.
싼 거.
내게 더 비싸?
이거는 야, 첫 birthday.
아빠가 초콜릿 사왔어. 응? 오빠 먹기로 했잖아. 뭘 그래야. <laughs> 먹기로 했잖아.
아니, 대천문이 진짜 엄청 열심히 움직여.
응.
였던 것, 즉 스킨십을 얻고는 만족해 잠이 드는 것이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봉투랑 스티커랑 식권이랑 4만 원 안 들었어.
우와, 너무 괜찮다.
봉투 다 해서. 하시는 거고. 물론 딴 거.
어.
근데 이제 몸이 바뀌는 걸 엄마는 알잖아. 그게 원래 물이 차 있대. 근데 이게 <laughs> 진짜.
너 애기. 너 애기. 친환경 비누? 그래서 되게 성분 엄청 좋고 애기들한테도 이거 쓰고 그런다고 하더라고.
애기들도 쓸 수 있는.
근데 이건 어성초 비누야. 이제 오빠랑 나랑 얼굴에 뭐 나니까.
어? 어성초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어성초 화장품에 되게 많이 써.
라는 거를 처음 안 거야.
어.
근데 그게 뭐 비누를 한 30만 원치 사온 거야.
<gasps> 그렇게 많이 사왔어?
그래가지고 막 여기 주고.
이것도 그거 화장실 청소하는 거 산 거거든. 근데 이것도 성분이 되게 좋아. 뭐가 많이 안 들어가 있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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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1시간 만에 애기 재우고 저녁 먹으려고요. 오늘 남편이 술 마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회 주문하고 저한테 말 안 하고 고기를 주문했더라고요. 저는 제로. <laughs> 복사, 복사, 빨리 빨리. 복사, 복사. 빨리.
아, 나 넷플릭스 안 돼.
그래야지. 왜?
나 로그인 안 해놨어.
아, 그럼 로그인을 지금 해. <laughs> 빠지세요.
설렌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또 일주일 만이야. 너무.
손목 보호대 뭐야?
손목 아파.
<laughs> 언제부터 차고 있었어? 덕만덕후.
뭘 찍어? 뭘 찍어? 손이 얼어 붙어가지고, 어?
손이 왜 얼어붙어?
밖에 추워가지고.
아, 그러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가라 그랬지.
이거를 지금 캐리어에 들 수도 없고 이렇게 양손으로 하고 핸드폰 이렇게 한쪽으로 보면서 이러고 왔다고.
핸드폰은 왜 봤는데?
레이스 봐야 되니까.
아,
엄청 춥다고 밖에.
그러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가라니까.
멋있잖아.
<laughs> 아, 오세요, 오세요. 일어나세요. 너무 오래 잤어요. 여기 뭐야? 여기 숨겨져 있어. <laughs> 아우, 아프겠다. 뭐 구경하고 있어? 아우, 아직 졸리지? 우리 잠 조금 더 깨고 목욕합시다.
접히는 데가 많아가지고.
<laughs> 진짜 접히는 데가 너무 많다, 이제.
씻겨줘, 입혀줘, 먹여줘, 재워줘.
밥 먹여줘.
자는 건 이제 혼자 해라. 너무 많이 해준다. 발을 밀어가지고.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조금만 더 들어봐. 깔랑이, 깔랑, 깔랑, 깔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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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랑, 깔랑, 깔랑이. 아, 네.